좋습니다. 자, 녹화 눌렀습니다. 2017년 1월 12일 오후 9시 48분. BJ숑이와 발마리가 함께하는 또 이 또 커플 게임 또 여러분들 또 보셔야지 또, 아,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우리를 이렇게 또, 몰라요.
아, 또.
또 이렇게 또, 아,
이렇게 또 몰라, 또. 어?
우리 굉장히 사이가 좋아요. 어?
얼마나, 모르시네, 또.
아, 엄청 좋아. 그냥 아주 넘쳐 썩어 넘치지 아주 그냥.
어, 썩어서 넘쳐갖고, 아예 여기까지.
어? 아, 예. 자, 아, 별, 아,
여기까지. 아, 진짜.
요걸로 하자고, 요걸로.
아무나, 거기, 거기.
아, 그래요. 움직여, 움직여.
항상 이걸로 하시니까.
자, 오른쪽이 발말이에요.
빨리, 빨리 나와, 거의 다.
내가 먼저 놓게. 오케이.
끝에 나.
내가 여기다 낄게, 낄게. 걱정하지 마. 야, 우리 잘해야 돼, 진짜.
어, 됐어.
잘해, 진짜.
됐어, 됐어.
아, 진짜 잘해, 진짜.
거기, 거기, 어.
야, 아, 야, 계속 퍼펙션해.
오케이, perfection.
아, 제가 지금 왼쪽입니다, 여러분들.
Perfect.
당황하지 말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야, 야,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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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선전하고 있다, 됐어.
괜찮아.
내가 다 낄게. 오이차. 보셨나요? 하. 이 여유로움.
됐어, 됐어. 아, 여유가 넘치지, 아주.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하, 또 여러분들 또 우리를 또 그렇게 몰라 또. 아우, 참.
아, 참나. 잠깐만, 이거 놓을 데가, 아, 이거 만들어주는 거 봐.
우리가 또 굉장히 사이좋기로는 또, 아, 아무데나 꽂아놔. 괜찮아. 내가 너 캐리해줄게.
만들어주는 거 봐, 또.
걱정하지 마. 누나 믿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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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는데?
걱정하지 마. 좋아요.
거기 뚫어! 그렇지!
아, 완전 퍼펙션 진짜. 아, 야, 나.
네, 그래, 그렇지.
아.
아, 역시.
야, 보셨나요?
역시.
이게 팀플이지.
아, 역시.
팀킬이지. 이럴 뻔했네. 이게 팀플이지.
팀, 팀킬? 이 양반이 이거 안 되는데?
아, 아, 기분 탓.
어?
야, 이런 습.
빨리 뚫어, 빨리 뚫어, 저거 그냥. 빨리 뚫어.
그래, 그래. 나 믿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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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신지 때려. 신지를. 아,
아.
밀어.
너 방금 뭐 잘못했니?
왜 안 뚫리지? 아니,
너 뭐 지금 잘못했니, 너?
잘못했냐니까 잘못하잖아.
아, 내가 지금 잘못. 지라이아님 어서오세요, 레아요.
아니, 아니야.
아,
내, 아,
저랑 발말이에요. 네.
어, 큰일 났는데?
야, 잘 좀 해봐. 야, 야!
야, 야, 야,
야, 진짜, 야, 진짜 레알 진심. 야, 지금 우리, 지금 다큐야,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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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습, 야, <laughs> 진짜.
야, 그걸
야,
어쩔 수 없어. 놀 데가 없어.
야, 가면서 봐, 야. 야, 야, 진짜, 야, 잠깐, 큰일 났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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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걷다 놔. 그래, 그래. 야, 막아, 막아, 막아.
일단 이거 막아. 그냥 막아.
막아. 막아, 내려, 내려.
어쩔 수 없어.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어,
자, 자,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야, 야, 거기다 나. 그렇지.
아, 됐어, 됐어. 어, 예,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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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야, 야, 나 믿어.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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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뚫리고 있다, 뚫리고 있다.
자, 보셨죠? 완벽한 팀플. 보셨나요?
아, 이렇게 망해도, 이렇게 또, 기사회생하는, 아, 구사회생, 구사회생, 아, 구사일생, 구사일생.
아, 어떡해. 어때요? 개쩔죠?
어, 어, 어,
아, 개쩔죠 했다.
어, 괜찮아. 나 있잖아.
개쩔죠.
나 있잖아.
개쩔. 아, 너가 있지, 참. 난 널 믿어.
어.
아, 아.
아,
아, 무슨 말한 지 1시간이 지나긴 했냐? 1분이 지나긴 했냐?
아!
이씨, 진짜, 이씨.
이거 뭐야?
순위에도 없어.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 빨리, 일단 뺨 때려.
어, 어, 뭐, 아, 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어우, 뺨 아파.
어, 어, 난 안 아파. 어.
아,
카타리나? 카리나? 뭐야, 이거.
카타리나 같은 소리하고 앉았나, 나 이 진짜, 이, 야, 이, 씨, 진짜.
카타,
이게 어디가 카타리나야, 진짜.
롤 너무 많이 했어. 롤 너무, 카 보니까 카타리나밖에, 어, 뭐야. 어,
이리 와. 카타리나는 나야, 임마. 내 세례명 카타리나, 임마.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자식아, 임마. 이리 와.
아, 맞다. 저번에 얘기했다. 카타리나.
어, 됐어, 이제.
어.
이리 와, 임마. 비켜, 임마, 이 자식아. 잘해, 임마. 정신 차려, 임마, 이 자식아.
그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어, 할 수 있어.
야, 그냥 있잖아. 여기 이 모든 곳에서 다 적들이야.
어, 어,
우리 지금 적들 한 복판에 서 있는 거야.
어, 어, 어.
저분들이 우리 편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해? 아니, 전혀. 아주 no하지.
한두 분쯤은?
아, 전혀. 우리 편이 있을까? 아하, no, no, no.
어, 노노야?
어, no, no, no.
어, 그럼 큰일 났네.
어.
싸워, 싸워.
다 우리의 그런 이 사이좋음을 굉장히 시기 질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몇 대,
떡볶이님 어서오세요.
몇 대 2야, 몇 대 2. 어, 몇 대 2야.
지금이 70대. <laughs> 어, 어.
아, 아, 아.
너 맷집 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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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은 막 살쪄갖고 맷집도 세졌어.
아, 나도 맷집 좀 있는 편인데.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때릴 줄은 아니야. 이런 스베리아야. 진짜 이런.
아니, 여기다 놔야지.
야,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해놓나. 이런, 씨, 진짜 이런.
아니야. 놀 데가 없어.
놀 데가 없다고 이걸 이랬다 이러놓나, 이런.
그러면, 곧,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우리 사이 좋아요. 암세터 장님 어서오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잘했어요. 네. 오케이, good.
아, 이거 여기다 놔야지.
아차. 아, 완벽해. 퍼펙션해. 아, 오빠.
어? 오케이, 오케이.
조낀 개뿔. 아유, 좋죠.
저, 어느 분이 또, 팀킬. 아, 팀킬 안 해요.
아유, 또.
에이, 팀킬 안 해요.
발매님하고 사이 좋은가요? 아유, 개쩔죠.
아주, 어?
미안해, 개쩔죠 했어.
왜, 왜? 아, 괜찮아. 아, 혼자 아니잖아. 네, 있어. 괜찮아.
어제 받은 킥비 잘 쓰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덕분에
어제 받은 퀵뷰라면 1번에 찍으신 그분인데.
일부러 찍은 그분 아니야.
<laughs> 1번에 찍으신,
내가 폭삭 망할 거라고, 그 투표에 올렸던 그거.
어,
가만있어 보자. 여러분들 그 뭐지? 지금 못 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칼바바리아님 어서오세요. 저 오늘 참고로 원코인으로 오늘 8-1까지 갔었어요.
아,
진짜 대박이었어요. 오늘 유튜브 그거 꼭 올릴 겁니다.
꼭 올려야지. 여기다 놓자.
내려, 내려, 내려.
어, 거기 내려. 거기 그냥 내리지? 응. 이렇게 하면 되지 뭐.
퀵뷰 없는데 광고 안 나올까요? 퀵뷰가 없는데 광고가 안 나와요? 그럴 리 없는데.
아, 가끔 안 나오는 때 있어.
아, 그래?
어, 나도 그래.
운이 좋네. 오빠 운이 좋으세요. 형이님 방송 얼마나 봤는데 각 딱 나오죠.
아, 이거,
무슨 각이야. 나 진짜 아니야.
어,
나 이번에 진짜 진심 정말로 원코인으로 갔다니까요. 유튜브 올릴 거다.
예. 아, 오늘 밥 먹느라 못 봤어, 나.
저 서울 사람인데요.
서울 사람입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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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스킵해, 스킵해. 좋아요. 아무튼 주작임. 주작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내가 진짜 했다니까. 진심 레알 true. 좋아요.
아, 난 못 봤어, 근데.
아, 유튜브로 봐. 다시 할 순 없어.
봤어.
아, 다시 할 수.
봤어.
아, 조용히 해봐. 다시 할 순 없어.
어.
아마 올해 운은 다 쓴 것 같아. 그 마리오 운은. 아, 솔직히 그 생각해요. 아, 다 썼구나. <laughs> 아, 올해 운은 내가 다 썼구나. 그냥 다 소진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야, 이상하더라 하면서도 내가 이상했어. 이게 맞나? 지금 이게 맞나 싶더라고 진짜.
아,
오늘은 진짜 이상했어요. 그게 이게 맞나? 지금 이 상황이 맞나 싶기도 하고 지금.
아니, 그걸로 다 쓸 정도면은, 아, 너무 적은데, 운이. 운이 없는 건가?
일단 올해 시집은 글렀고, 시집이 글렀으면 일단은 뭐 이제 뭐 시집은 고사하고 이제 연애도 이제 약간 조금 이게 아리달송해서 거기라도 이제 방송이라도 좀 흥하면 얼마나 이제 그게 나 다행인가 싶기도 하고.
흥할 거야. 흥할 수 있어. 야, 연애도 할 수 있다.
아, 우리 연애하자, 진짜.
아, 할 수 있다.
너도 이 좋은 사람한테 빨리 이제 시집 가야지.
아, 그래. 너 장가 가야지.
그렇지.
어. 아,
야, 이 개나리야. <laughs> 죄송해요. 아니. 아, 아니, 아니.
평소에도 이래요. 아, 제가 이렇게 욕먹고 삽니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언제, 아, 내가 언제 그랬, 너 조용히 안 해?
제가 이러고 삽니다.
너 닥쳐. 너 닥쳐. 너 이 나쁜 놈아. <laughs> 조용히 해. 누구 혼사길 막으려고 너 지금 내가 어?
아, 이거 어디다 놓냐고. 어, 그래, 여기. 좋았어.
혼사길 막고 있네, 이게.
아니, 아니, 이 정도로 막는, 아, 이 정도로 막는 게 아니지.
안 비켜? 야, 안 비켜?
앙비키콩.
야, 하지 마, 진짜. 넌 아니다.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넌 아니다, 진짜. 진심 넌 아니다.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나도 아닌데 니도 아니다, 진짜.
어, 어,
노양심 씨?
어.
아, 들어, 개, 아, 미안.
나 양심, 아, 뭐 한 거야, 이게.
아,
이게 무슨 작품입니까, 이게?
아니, 이게 바로 이게, 어?
공중부양하네, 아주 공중부양을 해.
야, 나, 그래, 깊은 뜻을 모르고, 그래서 내가 비켜봐.
어? 공중부양해.
내가 해줄게. 내가 캐리 해줄게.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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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아, 공중부양.
봤냐?
허경영인 줄 알았다, 허경영. 세상에.
야, 정치 발언하면 안 돼. 정치인 발언하지 마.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지금 네 방송 아니라고 너 지금 정치인 발언하는 거야, 너? 너 요즘 얼마나 그게 예민한 줄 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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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은 근데, 그분은 요즘에, 때문에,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잘 방송 아니시라고. 아니야, 됐어. 이제 조용히 해. 아니야, 됐어. 조용히 해. 내가 딱 실드 쳐줄 때 딱 고맙습니다 하고서 냉큼 받는 거야.
네, 고맙습니다.
그렇지. 합체. Nice good.
좋았어. 좋았어. 어, 그, 아,
자, 그랜디아님 리아요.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채팅창이 잘 안 보입니다.
됐다.
혼란스럽네요.
집중해서.
집중해서. 야.
나 집중.
아, 됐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2, 2, 2, 2, 2.
좋아요. 네. 야, 라인은 내가 니보다 훨씬 많이 없앴다.
어? 처음, 레벨 1까지는 내가 더 많이 없앴는데?
웃기고 있네.
아니, 진짜야. 내가 30이고 너 12였어.
웃기고 있는데 내가 나중에 유튜브 내가 다 너 밑밥 깔아준 거 아니야. 대웃기네.
아, 아, 진짜 이분 또,
아, 아니야, 아니야. 야, 저 뭐냐?
고의로 했어.
피사의 사탑이냐?
고의로 했어. 어.
아, 이게 진짜. <laughs> 야, 드립을 드립으로 받아쳐야지. 진짜로 받아치면 어떡해.
어, 어, 어.
제이지 페로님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내가 캐리할 수 있어.
컨셉이 그거야.
아, 그래?
아, 알고 한 거야. 어, 알고 한 거야, 내가. 이렇게.
알고 이런 거지?
이렇게
다 감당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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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는 거야.
그치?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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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니야.
야, 어쩔 수 없어. 저 진짜 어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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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눈치 주지 좀 마. 야, 아예 비켜 안 비켜?
오케이, 오케이.
와, 와, 나 진짜 이런.
아, 비켜. 아, 괜찮아. 이 정도는, 아직,
이 정도, 그래야 이 정도 여러분들 괜찮아요. 아직까지 뭐 괜찮아요.
아직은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그쵸.
어, 그래, 거기. 아, 네, 나 여기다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 할 때마다 내가 느끼는 건데, 그래, 거기라고 하잖아.
응, 어.
등 긁어주는 거 같아. 그래, 거기 좀, 아우, 시원하다.
어, 어, 아, 시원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우, 거기 내가 쏠게. 아, 야, 비켜봐. 야, 아, 비키라고 있음.
야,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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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 비켜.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좋아요.
비켜,
우리 굉장히 사이가 좋죠?
그래도, 아유, 비켜줄라?
너 한숨 쉬.
어, 어, 아예, 기분 탓이야, 기분 탓, 기분 탓,
자, 피비님 어서오세요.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야.
어,
네, 그렇죠. 이차.
어, 그래, 거기.
자, 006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숑이입니다. 추천 질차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모바일 분들 화면 터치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여러분, 방송, 방송국에 유튜브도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구독도 한 번씩 쭉 부탁드립니다.
뭔가 숑이님의 강요에 의해서 발말님이 끌려가는 그런 느낌. 야, 너 그런 거야?
정확하시지? 어?
뭐?
아, 아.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해서 가는 겁니다. <laughs> 아, 아,
말 똑바로 해라 진짜. 진짜 험하 훅 가는 진짜. 진짜 훅 간다 진짜.
이분 지금 어금니 불었는데.
잘해 진짜.
어금니 불었어요, 어금니. 네, 이러면 무서워요.
잘해라 진짜.
네, 네, 네.
험하 그냥 진짜.
잘할게요.
잘해. 어.
어, 어, 어.
네.
근데 그게 아, 아,
그렇지?
아, <laughs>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네가 방금 굉장히 실수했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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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한 거야.
아, 네가 뭔가 착오가 있어 지금.
그렇지.
어?
어, 어. 나 항상 차고 많이 하잖아.
어, 그렇지.
어, 그런 거 차고, 어. 아, 많아. 그런 거.
굉장히 많아.
어, 굉장히 많아. 어,
사람은 살면서 그럴 수 있어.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저럴 수도 있어.
음. 어. 그렇지. 뭐라고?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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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어, 뭐라고? 나 지금 잘못 들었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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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농구인의 축구 심리? 아니지?
어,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어,
아, 아니, 아니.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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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아니래요. 네.
걱정 안 해도 돼.
아니라네요. 하체. Nice good.
자,
야, 우리 너무 잘한다. 여러분 죄송해요.
어, 아,
자, 너무 잘하니까 재미가 없죠.
한글 나, 아, 아, 이거 완벽 합체였는데, 방금.
아, 또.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아기 팡팡님, 사월님 어서오세요. 아, 아.
어, 그래. 거기로 해라.
아, 아. <laughs> 너 약간 지금 되게 뭔가 포기한 목소리였다. 야, 그래, 거기다 해라.
이미 늦었거든.
너 지금 되게 방금 목소리 포기한 목소리였는데 지금 모든 걸 다 내려놓은 그런 목소리였다, 너.
어, 모든 거 내려놨었지.
아,
내려놨다가 다시 들었어.
그치?
어, 어.
아, 나 또 깜짝 놀랐네, 또.
다시 들어야지.
어?
이렇게 하려고, 다시 들었잖아, 내가 이제.
그렇지.
어, 그렇지.
게토레이님, 게토레이님 어서오세요.
어!
아, 지금 욕한 거야.
아,
죄송해요. 욕한 거 아니에요. 게토레이님 어서오세요. 네. 욕한 거 아니에요. 욕한 거 아닙니다. 네, 죄송해요. 발음이 좀 셌죠? 네. 죄송합니다.
원래 항상 세요.
덕광님이 보면 놀라시겠네. 덕광님이요? 어, 어,
어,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여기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 할게. 어, 됐어. 고기야.
잠깐만. 어, 으!
어, 어, 어.
아니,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제가, 내가 할 수 있어.
아, 수,
내가 저 감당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내가 다, 저거 내가 다 상쇄시켜줄게. 걱정하지 마. 기다려. 기다려. 다 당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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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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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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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지금, 아, 아, 그게 아니고, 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저기, 잠깐만요.
어.
어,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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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우리 잘할 수 있어. 우리 진짜 잘할 수, 아,
아!
아니, 나는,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이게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 번의 실수가 있었소.
역시 4단계가 고비야.
조금 그만 술이 되었소.
4야, 4. 4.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구활동 큰손님, 흰연기님 어서오세요. 네.
손이 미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우리가 4라서 그런 거야. 4라서.
네, 아유, 그렇습니다. 자, 테트리스.
4라서 그랬어.
그래요,
네, 4라서.
테트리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